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박문각에서 행정법을 담당하고 있는 어, 박제인 변호사라고 합니다. 네, 어, 우리 이번 국가직 구급 시험의 어, 최신 판례들이 한 다섯 개에서 일곱 개 정도가 어, 출제가 되었는데, 음, 그거는 어, 예, 지금 여기서 말하는 최신 판례라는 거는 한 이, 삼 년 정도, 어, 한 이, 삼 년 안에 어, 나왔던 그 판례들을 최신 판례라고 봤을 때, 어, 적게 보면 한 다섯 개 정도, 어, 그리고 기존에 있었던 판시긴 하지만 최신 판례에서 어, 다시 한번 확인을 해주는, 어, 다시 부각된, 어, 그런 것들까지 합하면 한 일곱 개 정도 출제되었다. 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 최신 판례들이, 어, 우리 난공불락 동형 모의고사 시즌 일, 시즌 이에서, 어, 모두, 어, 적중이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그 난공불락 모의고사의 해당 지문과, 어, 우리 국가직에 실제로 출제되었던, 어, 그 해당 지문들을 같이, 어, 비교해서 함께 보면서 어, 이번 시험에, 어, 어떤 최신 판례들이 출제되었는지, 어, 간단하게, 어, 복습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우선 네, 우리 모의고사 네, 십구 년도, 어, 난공불락 동형 모의고사 시즌 일, 네, 오 회에서 십구 번 문제로 네, 요 판례가, 음, 다루어졌었는데요. 음, 요거 이미 아주 중요하게 부각되고 있는 판례죠. 음, 그래서 이 철거 대집행, 어, 철거 대집행 과정에서 부수적으로 점유자들에 대해서 퇴거 조치하는 그거 관련된 판례. 네. 네. 우리 철거, 철거 대집행 과정에서 부수적으로 퇴거 조치하는, 어, 이거 관련된 판례죠. 네. 이 판례는 우리 작년, 작년 국가직 칠 급에도, 어, 등장을 했었죠. 네, 그때 등장했을 때는 이제 이 경찰 작용과 관련해서, 어, 이 경찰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느냐, 어, 이런 경우에 경찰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느냐라는 측면에서 지문이 출제가 됐었고요. 어, 그리고 그때 그 지문도, 어, 그 우리 작년 그 난공불락 모의고사를 통해서, 어, 적중이 됐었죠. 네. 그리고 올해 이월에, 어, 지지난달에 이제 서울시 시험이 있었는데 그 서울시 시험 중에 구급 시험에서 또 요 판례가 출제가 됐습니다. 어, 그리고 이번 서울시 구급 시험에서는 이 판례가, 어, 그냥 통으로 한 문제로 출제가 됐어요. 음, 그러니까 이 판례 하나를 가지고서 그 한 문제의 어, 네 개 지문을 모두 구성한 어, 그런 문제가 출제가 됐죠. 그리고 그 문제도 어, 역시 우리 이 난공불락 모의고사 요 문제를 통해서 어, 적중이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요 문제가 지문이 이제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렇게 나오는데 그 서울시 구급 문제의 경우에 음, 우리 요 문제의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지문이 그 서울시 구급 문제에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지문으로 어, 그렇게 순, 순서까지 똑같게 네, 그렇게 어, 적중이 돼서 출제가 됐었고, 그리고 어, 이번 국가직의 경우에는 네, 요 두 지문이, 네, 요 두 논점이 어, 합쳐져 가지고 어, 하나의 지문으로 어, 이번 국가직에서 하나의 지문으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음, 우선 이 밑에 지문부터 먼저 보시면 음, 이 퇴거 의무, 퇴거 의무는 비대체적 자기 의무, 그래서 대집행 대상이 되지 않는다. 네, 이거 맞는 얘기죠. 어, 퇴거는 나가는 거, 나가는 건데 누가 대신 나가줄 수가 없죠. 어, 누가 대신 나갈 수가 없고 본인이 나가야만 한다. 어, 그렇기 때문에 퇴거 의무는 비대체적 의무이고, 그렇기 때문에 대집행 대상이 될 수 없는 거죠. 대집행이라는 거는 대신 집행한다는 거. 대신 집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대신 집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대체적 자기 의무여야 대집행 대상이 될 수 있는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퇴거 의무는 비대체적 자기 의무로서 대집행 대상이 되지 않는다라는 건 원칙적으로 맞는 얘기인데, 원칙적으로는 맞는 얘기인데, 어, 이거와 관련해서 어, 매우 중요한 예외가 되는 어, 그런 최신 판례가 등장을 한 것이죠. 네, 그래서 아래 부분에 보시면 그 건물 철거, 철거 대집행 과정에서 어, 철거 대집행 과정에서 부수적으로 퇴거 조치하는 거, 어, 점유자들에 대해서, 그 건물 점유자들에 대해서 퇴거 조치하는 거 부수적으로 이거는 가능하다. 어, 이것이 바로 우리 최신 판례의 입장이다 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 일단 철거라는 거, 어, 철거는 대신해 줄 수 있는 거죠. 어, 꼭 본인이 철거하지 않더라도 제삼자가 철거를 해줄 수 있다. 따라서 철거는 대집행 대상이 될 수 있는 것이고, 음, 그래서 지금 이 사안에서 어떤 건물이 있는데 어, 이 건물에 대해서 철거 대집행이 허용되는 경우, 그래서 철거 대집행을 하려고 하는데 어, 보니까 안에 사람이 있네. 네, 건물 점유자가 있어요. 어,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 네. 지금 이 건물을 철거하는 것 자체는 어, 대집행이 가능한데, 이 사람을 퇴거시키는 거는, 어, 이 사람이 퇴거하는 거는 비대체적인 자기 의무, 비대체적인 의무이기 때문에 이거는 어, 대집행 대상이 되지 않아. 어, 그러니까 어, 우리는 그냥 철거만 할 수 있을 뿐, 어, 이 사람을 끌어낼 수는 없고, 어, 그러니까 그냥 이 사람 이 안에 있는 채로 어, 그냥 철거해버리자. 그냥 이 건물 부숴버리자. 이렇게 할 수 있겠느냐? 네, 안 되겠죠. 어, 그렇게 되면 이 안에 있는 사람은 어떻게 되겠어요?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할 수는 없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 최신 판례가 이런 식으로 판시를 했던 거죠. 철거 대집행 과정에서 부수적으로 그 건물 점유자들에게 퇴거 조치하는 거, 이거는 가능하다. 음. 이거 지금 철거 대집행 하려고 그러는데 이 안에 사람이 있어. 어, 그러면 이 사람을 퇴거시키는, 어, 부수적으로 퇴거시키는 이런 조치는 가능하다. 네, 어, 우리 판례가 이렇게 봤던 거죠. 네, 그리고 우리 이 번 니은, 어, 니은의 논점도 어, 방금 이야기한 그런 관점에서 어, 그 연장선상에서 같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건물의 점유자가 철거 의무자인 경우에 철거 의무에 퇴거 의무까지 포함되어 있는 것은, 네, 이거 틀렸죠? 어, 이거 틀렸는데 잠시 후에 다시 보고. 음. 별도로 퇴거를 명하는 집행권원이 필요하다. 어, 별도로 퇴거를 명하는 집행권원이 필요하다. 틀렸죠? 네. 건물의 점유자가 철거 의무자인 경우, 네. 집행권원. 이 집행권원이라는 말은 우선 집행을 하기 위한 권한의 원천, 이런 의미였죠. 네. 집행을 하기 위한 권한이 되는 어떤 원천, 어, 그걸 집행권원이라고 하는 것이었, 것이었고, 어. 그래서 지금 요 사안의 경우에 퇴거를 명하는 집행권원이 필요하냐라는 걸 묻고 있는데, 어떤 경우냐? 건물의 점유자가 철거 의무자인 경우래요. 어, 우리 방금 본 이런 경우 하고 연결이 되는 이야기죠. 어. 이 건물을 점유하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어. 건물 있고 건물을 점유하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철거 의무자예요. 이 건물을 철거해야 할 의무가 있는 사람이야, 이 사람이. 어, 그렇다면 어떨까요? 이 사람이 가지는, 이 사람이 부담하는 그런 철거 의무 안에는 퇴거 의무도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 타당하겠죠. 어, 즉, 이 사람이 지금 이 건물을 철거를 해야 되는데 이 사람, 이 사람이 지금 이 건물을 철거할 의무를 지고 있는데 그런 사람이 지금 이 건물을 점유하고 있다면 이 사람이 이 건물에 대한 철거 의무를 이행하기 위해서, 철거 의무를 이행하기 위해서는 우선 퇴거를 해야겠지. 건물에서 나와서 건물을 철거를 해야겠죠. 자기가 이 건물을 계속 점유하고 있는 상태, 건물 안에 있는 상태에서 건물을 철거할 수는 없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음, 철거 의무자, 철거 의무자가 점유자인 경우에는 그 사람의 철거 의무에 퇴거 의무까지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볼 수 있겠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 점유자가 철거 의무자인 경우에 별도로 퇴거를 명하는 집행권한이 필요하지 않다라는 거죠. 그냥 이 철거, 건물에 대한 철거를 위한, 철거를 집행하기 위한 집행권한이 있으면 되는 것이지, 그와 별도로 퇴거를 명하는 집행권한은 필요하지 않다. 왜냐하면 이 건물 점유자가 철거 의무자라면 그 사람의 철거 의무에는 퇴거 의무까지 포함되어 있다고 볼 수 있으니까. 네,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논점이 어, 하나로 합쳐져서 이번 국가직 구급에서 음, 이렇게 출제가 됐습니다. 네. 행정 대집행의 방법으로 건물 철거 의무, 네. 건물 철거 실현할 수 있는, 네, 대집행의 방법으로 어, 철거 대집행을 할 수 있는 경우에 철거 의무자인 건물 점유자의 퇴거 의무, 네, 우리 방금 봤었던 음, 그 사안, 어, 그, 그와 그 사안에 대한 얘기죠. 철거 의무자인 건물 점유자, 건물 점유자가 철거 의무자인 그런 경우, 어, 그런 경우에 그 퇴거 의무 실현하려면 퇴거를 명하는 별도의 집행권원이 있어야 한다. 틀렸죠. 네, 이미 어, 여기서부터 어, 틀린 지문이 되겠다라는 거고, 음. 그리고 뒷부분도 철거 대집행 과정에서 부수적으로, 네, 이 철거 대집행 과정에서 부수적으로 점유자들에 대한 퇴거 조치를 할 수 없다. 틀렸죠. 어. 철거 대집행에서 부수적으로 그 건물 점유자들에게 퇴거 조치할 수 있다. 네, 방금 봤었고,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 두 개의 지문이 하나로 합쳐져서 음, 네, 적중이 됐다. 네, 그리고 다음 지문, 음, 우리 동형 시즌 투의 일 회 음, 팔 번 문제였는데 음, 사 번 지문에서 피해자 의사와 무관하게 주민등록번호가 유출. 네, 이거 주민번호가 유출이 됐어요. 음, 이렇게 됐을 때는 조리상 그 주민번호 변경을 요구할 신청권을 인정함이 타당하다. 그렇죠. 우리 판례 이렇게 판시했죠. 어, 그래서 구청장이 주민번호 변경 신청 거부하면 이거는 항고소송 대상이 되는 처분에 해당한다. 맞는 얘기죠. 네. 이런 판례, 최신 판례로 있었고, 어, 이게 이번 국가직에서 네, 이렇게 출제가 됐습니다. 인터넷 포털 사이트의 개인정보 유출. 네, 그래서 주민번호 불법 유출. 네, 주민번호가 불법으로 유출되었다. 이걸 이유로 주민번호 변경 신청. 네, 그런데 구청장이 거부했대요. 처분이죠. 네, 그런데 여기서 거부행위는 처분에 해당하지 않는다 했으니까 틀린 지문이 되는 거였죠. 네, 이렇게 적중이 됐고, 네, 그 다음에 우리 동형 시즌 투의 일 회 십 번 문제에서 네, 요건 이제 대학 총장, 총장 임용제청 임용에 관련된 최신 판례였죠. 네, 요것도 논점이 상당히 많은 판례였죠. 네, 그래서 기역지문에서 어, 교육부 장관이 어, 자의적으로 대학에서 추천한 복수의 총장 후보자들 전부 또는 일부를 임용 제청하지 않으면 대통령으로부터 임용을 받을 기회를 박탈하는 효과가 있게 된다. 네, 맞는 얘기죠. 네. 지금 요거는 지금 처분성을 묻는 문제인데, 우리 처분이냐 아니냐, 음, 처분이냐 아니냐를 따지는 가장 핵심적인 기준, 가장 일차적인 기준이 되는 것은 음, 그 작용으로 인해서 권리 의무가 직접 변동되느냐, 어, 권리 의무의 직접 변동 어, 또는 권리 의무의 영향, 어, 이게 있느냐, 음, 이것이 네, 처분인지를 따지는 어, 가장 핵심적인 기준이 되는 것이었죠. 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다시 보시면 어, 교육부 장관이 총장 후보자들, 통, 총장, 총장 후보자들을 임용 제청하지 않는다. 어, 그러면 임용을 받을 기회를 박탈하게 돼. 네, 임용받을 기회를 박탈하게 된다. 네, 권리 의무에 영향이 있죠. 어, 그러니까 이 임용 제청에서 제외하는 행위는 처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어지는 부분에서 교육부 장관이 대학에서 추천한 어, 교육부 장관이 대학에서 추천한 복수의 총장 후보자들 전부 일부를 임용 제청에서 제외. 네, 임용 제청에서 제외하는 행위는 그 제외된 후보자들, 제외된 후보자들에 대한 불이익 처분이다. 그래서 항고소송 대상이 되는 처분에 해당한다. 네, 항고소송 대상이 되는 처분에 해당한다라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요 지문이 이번 국가직에서 네, 이렇게 출제가 됐습니다. 네. 네, 십육 번 문제로 출제가 됐네. 십육 번의 사 번 지문에서 네, 국립대 총장의 임용 권한은 대통령에게 있으므로 교육부 장관이 대통령에게 임용 제청, 네, 교육부 장관이 임용 제청하면서 대학에서 추천한 이 후보자들 중 일부를 임용 제청에서 제외한 행위는 처분에 해당하지 않는다. 틀렸죠. 네. 이렇게 적중이 됐고, 네, 다음 질문. 우리 동형 시즌 원의 이 회 일 번 문제에서 네, 이 번 지문이 어, 국가배상법 이 조 일 항, 네, 이 조 일 항 단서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거 국가배상법 이 조 일 항 단서하면 아, 이거 지금 이중배상 금지에 대한 이야기구나. 네, 이렇게 바로 연결이 될 수 있게 하자. 네, 그런 얘기 했었죠. 네, 그래서 이 조 일 항 단서, 국가배상법 이 조 일 항 단서, 어, 이거는 이중배상 금지에 관련된 이야기다. 네. 그런데 우리 이중배상 금지라는 건 뭐죠? 말 그대로 이중배상을 금지하는 거죠. 배상을 금지하는 것이다. 네. 국가 배상을 금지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보상을 받을 수 있으면, 보상을 받을 수 있으면 국가 배상을 못 받는다. 이런 구조인 것이죠. 어. 그러니까 이 구조이지 거꾸로 가는 구조가 아니라는 것을 주의하셔야겠죠. 국가 배상을 받을 수 있으면 보상을 못 받는다. 이런 구조가 아니라는 거죠. 네, 이중배상 금지라는 것은. 네, 그래서 이런 내용을 확인해주는 그런 최신 판례였습니다. 음. 그래서 보시면 음, 이거 이 조 일 항 단서는 국가배상법상 손해배상금을 받은 경우, 어, 국가배상법상 손해배상금을 받은 경우, 어, 이 법상 보훈보상자법상 보상금 등 보상금 등 보훈급여금의 지급을 금지한다. 틀렸죠. 어.
보상을 받을 수 있으면 국가배상을 못 받는다는 구조이지, 국가배상 받을 수 있으면 보상 못 받는다는 이런 구조가 아니다 라는 거. 어, 그러니까 국가배상법상 손해배상금 받은 경우 이런 법상 보상금 등 보훈급여금 지급이 금지되는 그런 취지가 아니라는 거죠. 네, 이 이조 일항 단서가. 그래서 전투훈련 등 직무집행 관련해서 공상 입은 군인, 군무원 뭐 이런 등등이 먼저 국가배상법에 따라 손해배상금을 지급받고, 어, 먼저 국가배상법에 따라 손해배상금을 지급받은 다음에 보훈보상 대상자 지원에 관한 법률이 정한 보상금 등 이런 보훈급여금 이거 지급을 청구하는 경우에 음, 보상금 등 보훈급여금의 지급을 거부할 수 있다는 틀린 얘기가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국가배상법에 따라서 손해배상금 지급을 먼저 받고 나서 어, 보상금 등의 이런 보훈급여금 이거 지급을 청구하는 경우에 음, 이 보훈급여금의 지급을 거부할 수 없다. 네, 최신 판례가 이렇게 판시를 했고, 그리고 이게 이번 국가직에서 네, 이렇게 출제가 됐습니다. 음, 국가직의 어, 십칠 번에서 디귿 지문, 어, 직무집행 관련해서 공상 입은 군인이 먼저 국가배상법상 손해배상을 받은 다음 네, 이 법률상의 보훈급여금, 네, 먼저, 먼저 국가배상법상의 손해배상을 받은 다음에 보훈급여금 지급 청구하는 이런 경우에 국가배상을 받았다는 이유로 그 지급을 거부할 수는 없다. 네, 맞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적중이 됐고, 네, 그 다음에 우리 동형 시즌 투의 사 회에서 십육 번으로 출제된 문제, 네, 취소 철회에 관한 것이었는데, 네, 사 번 지문에서 영유아 보육법, 네, 이 법에 따른 평가 인증의 취소, 네, 영유아 보육법상 평가 인증의 취소, 이거는 평가 인증 당시에 존재했던 하자가 아니라 그 이후에 새로 발생한 사유, 네, 평가 인증 당시에 존재했던 하자가 아니고, 어, 이게 아니고 그 이후에, 이후에 새로 발생한 사유로 평가 인증의 효력을 소멸시키는 거라. 소멸시키는 것이다. 그런 경우에 해당하는 거기 때문에 법적 성격은 평가 인증의 철회에 해당한다. 네, 맞는 얘기죠. 네, 우리 취소와 철회의 구별.
네, 시간이 이렇게 흘러간다고 쳤을 때 여기서 지금 처분을 했는데, 처분을 했는데 이 처분 당시에 이미 이 처분에 위법 사유가 있었다. 어, 그래서 이 처분 당시에 있었던 그 위법 사유 때문에 어, 나중에 이 처분의 효력을 소멸시키는 어, 그런 것이 취소였죠. 반면에 처분 당시에는 위법 사유가 없었어. 처분 사, 당시에는 위법 사유가 없었는데 처분하고 나중에, 처분하고 나서 나, 나중에 후발적으로, 후발적으로 어떤 사유가 생겨가지고 이 후발적인 사유 때문에 이 처분의 효력을 날려버리게 되는 거, 어, 그런 걸 철회라고 했었죠. 그렇다면 철회는 처분 자체에 위법 사유가 있는 건 아니야. 네, 처분 당시에 위법 사유가 없었어요. 처분은 멀쩡하게 잘 성립이 됐어. 그런데 나중에 생긴 사유 때문에 이 처분의 효력을 날리는 거니까 어, 그 이 처분의 효력을 날리는 그 철회의 효과는 처분 당시로 소급하지 않고 장래를 향해서 발생하는 게 원칙이 되겠죠. 어, 이 처분은 원래 처분 당시에 하자가 없었던, 위법하지 않았던 그런 것이니까요. 음. 네, 그래서 우리 요거 다시 한번 보시면 영유아 보육법상 평가인증의 취소, 이게 평가인증 당시 존재하였던 하자가 아니고, 어, 요 당시에 존재하였던 하자가 아니고 그 이후에 새로이 발생한 사유, 어, 후발적인 사유, 그거로 인해서 평가인증의 효력을 소멸시키는 그런 것이라면 어, 요거는 어, 강학상 철회에 해당이 되는 것이죠. 네, 그래서 그 법적 성격은 평가인증의 철회에 해당한다라는 건 맞는 얘기가 되는 것이고, 음. 그리고 이러한 평가인증을 철회하는 처분하면서 평가인증의 효력을 과거로 소급시키려면, 과거로 소급해서 네, 평가인증의 효력을 과거로 소급해서 상실시키기 위해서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별도의 법적 근거가 필요하다. 네, 그렇죠. 바꿔 말하면 별도의 법적 근거가 없는 한, 어, 이거는 지금 철회니까, 성격이 철회니까 별도의 법적 근거가 없는 한, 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어, 별도의 법적 근거 없이 그냥 이 철회의 효력을 어, 과거로 소급시킬 수는 없다. 네, 이렇게 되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이거는 강학상 철회에 해당되는 것이니까 장래효를 갖는 것이 원칙이다. 장래효를 갖는 것이 원칙이다. 음, 그래서 어, 이, 이렇게 이 평가인증을 철회하는 처분을 하면서 평가인증의 효력을 과거로 소급해서 상실시키기 위해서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별도의 법적 근거가 필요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판례가 우리 국가직에서 네, 이렇게 출제가 됐습니다. 네, 십구 번에서 네, 갑은 영유아 보육법 나왔네. 네, 이거에 따라서 복지부 장관의 평가인증을 받아가지고 어린이집을 설치 운영하고 있어요. 네, 그런데 이 갑이 어린이집을 운영하면서 네, 어리, 네, 우선 이 법에 따라서 평가인증을 받았죠. 어, 평가인증을 받고 그러고 설치 운영을 하다가 어, 운영하면서 부정한 방법으로 보조금을 교부받아서 사용했고, 어, 보조금 교부받아 사용했고, 이것 때문에 복지부 장관이 어, 이를 근거로 관련 법령에 따라서 평가인증을 취소했다. 네. 그러니까 어, 우리 방금 봤던 것처럼 어, 평가인증을 받을 때 무슨 하자가 있었던 게 아니고, 이 평가인증 자체에 위법 사유가 있었던 게 아니고, 평가인증 받고 나서 어린이집을 설치 운영하다가 나중에 후발적으로 네, 나중에 나중에 후발적으로 어, 이렇게 부정한 방법으로 교부, 보조금을 교부받아서 사용하는 이런 문제, 어, 부정한 방법으로 보조금을 교부받아 사용한다라고 하는 이런 사유가 후발적으로 발생한 것이죠. 그래서 이런 후발적인 사유를 근거로 해가지고 평가인증을 취소했다는 것이니까 여기서 취소라는 용어를 쓰긴 했지만 이거의 실질은 철회가 되는 것이죠. 네, 그 부분을 네, 다시 한번 상기해 주시고, 네. 그래서 삼 번 질문에 보시면 평가인증의 취소, 네, 여기서 취소라고 했지만 이거는 강학상 철회에 해당한다. 음. 행정청이 평가인증 취소 처분하면서 별도의 법적 근거 없이는 평가인증의 효력을 취소 사유 발생일로 소급해서 상실시킬 수 없다. 네, 장래효과 원칙이다. 철회니까. 네, 우리 아까 앞에서 봤던 그 지문 그거하고 음, 같은 취지. 네, 그래서 이렇게 또 적중이 됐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요 지문은 어, 기존에 있었던 판시를 어, 최신 판례에서 어, 재확인해 준 어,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동형 시즌 원의 이 회에서 어, 구 번으로 출제가 됐는데, 음, 국토계획법이 정한 용도지역 안에서 토지의 형질 변경 행위, 네, 형질 변경, 농지 전용, 어, 이런 거 수반하는 건축허가. 이거는 건축법상 건축허가와 개발행위 허가 및 농지 전용 허가의 성질을 아울러 갖게 되기 때문에 재량행위에 해당한다. 맞죠? 어, 원래, 원래는 이 건축허가라는 거는 원칙적으로, 어, 원칙적으로 건축허가는 기속행위지만 이렇게 형질 변경 행위, 어, 농지 전용, 어, 이런 것들을 수반하는 그런 건축허가의 경우에는 음, 이 개발행위 허가, 농지 전용 허가, 어, 이런 성질도 아울러 갖게 되기 때문에, 어, 결국에, 어, 재량행위에 해당한다. 네, 이런 판례. 네, 이 지문이 네, 이번 국가직에서 이렇게 출제가 됐습니다. 음.
네, 문제 칠 번으로 어, 건축허가와 건축신고에 신고에 대한 어, 그런 내용으로 출제가 됐는데, 네, 니은 지문에서 네, 국토계획법에 의해서 지정된 도시지역 안에서 토지의 형질 변경, 네, 형질 변경을 수반하는 건축허가는 재량행위에 속한다. 맞죠? 네, 이렇게 적중이 됐고, 네, 그 다음 지문, 네, 요것도 이제 기존에 이제 판시가 있었던 내용인데 이걸 이제 최신 판례에서 어, 재확인해준 어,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 동형 시즌 투 사 회 십사 번에서 네, 어, 리을 지문, 원칙적으로 건축행정청은 건축허가 신청이 건축법 등 관계법령에서 정하는 어떠한 제한에 해당하지 않는 이상, 네, 건축허가 신청을 했는데 어, 이게 법령에서 정하는 제한에 해당되지 않는 이상, 음, 같은 법령에서 정하는 건축허가를 하여야 한다. 네, 그렇죠. 우리 건축허가 원칙적으로, 원칙적으로 건축허가는 원칙적으로 기속행위니까. 음. 그래서 이 중대한 공익상 필요가 없음에도 요건을 갖춘 자에 대한 허가를 관계 법령에서 정하는 제한 사유 이외의 사유를 들어가지고 거부할 수는 없다. 맞는 얘기죠. 그리고 이 지문이 이번 국가직에서 네, 이렇게 출제가 됐습니다. 건축 허가권자는 네, 중대한 공익상의 필요가 없음에도 관계 법령에서 정하는 제한 사유 이외의 사유를 들어서 건축 허가 요건을 갖춘 자에 대해서 허가를 거부할 수 있다? 틀렸죠? 네, 이렇게 해서 적중이 됐다. 최신 판례가 어, 시험에 나올 거냐 나오지 않을 거냐, 음, 또 나온다면 많이 나올 거냐 적게 나올 거냐 라는 건 그 개별적인 시험에 따라서 다, 다 좀 다를 수가 있겠죠. 어, 그 자체는 이제 시험별로 다른 거긴 하지만 어떤 큰 흐름을 본다면 어, 예전보다는 어, 최신 판례가 이제 점점 중요해지고 있는 어, 그런 추세가 어, 이, 어, 있다. 어, 그런 추세에 있다. 네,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음. 그래서 이번 국가직의 경우에도 어, 최신 판례가 어, 여러 개 출제가 됐었고, 어, 그런데 어, 이것들이 우리 난공불락 어, 그 모의고사 시즌 원, 시즌 투에서 어, 다룬 어, 그, 그런 지문들에서 모두 적중이 됐었다. 네, 그런 얘기고, 음. 또 어, 우리 이월에 있었던 어, 서울시 구급 시험에서도 어, 최신 판례들이 몇 개 출제가 됐었는데 어, 그것들도 우리 그 난공불락 어, 이 시즌 원, 시즌 투 모의고사에서 어, 적중이 됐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도 어, 이 최신 판례를 어, 문제를 통해서 연습을 해보고자 하실 때, 네, 그때는 이 우리 난공불락 어, 동형 모의고사. 어, 이 모의고사에 응시를 하셨던 분들은 어, 기존에 모아놓으셨던 그 자료, 어, 그거를 잘 활용하셔서 어, 계속 반복해서 숙지를 해주시면 좋겠고, 어, 혹시 응시를 하지 못하셨던 분들은 어, 지금 이 시즌 원하고 시즌 투가 어, 이렇게 봉투형으로 어, 출간이 돼 있으니까 어, 이 출간되어 있는 이 버전을 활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